자, 깜식입니다. 이번 영상은 자, 건슬링어 1월 27일에 나왔는데 바로 오늘입니다. 영상을 찍는. 그래서 이제 카던용, 레이드용 스킬 트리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카던용 스킬 트리고 레이드용도 따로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더 세팅이 완벽해질 때마다, 보완될 때마다 최대한 빨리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이번 영상은 카던용입니다. 자, 368포인트 기준으로 세팅이 됐고, 포인트가 부족하시면 이제 320포인트 그럼 per shot을 1로 내리고 이렇게 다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72에서도 이만큼 내리고, 포인트 부족하신 분들은 이거 보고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이렇게 찍어주시고 메인만 알려드리면 Rain of Bullet 요겁니다. 이거는 스킬이 초기화가 돼요. 보시면 매 공격마다 적중된 적이 사망할 경우 이제 30% 확률로 재사용 대기시간 초기화. 완전 카던용. 아주 좋죠. 그리고 이제 이퀄 두 번째 투포 보면 시드 이하 몬스터에게 주는 피해 100% 증가. 요걸로 이제 시너지 치명타 넣어주고 시드 이하 녹여주고 요렇게 느낌 아시겠죠? 이제 그 외에는 이제 나서는 그냥 시너지와 이속 증가용, 이동기도 꽤 중요하니까 퀵 스텝도 공이속 하고, 민사도 이제 그냥 시너지용, 한번 돌려주면 좋잖아. 이게 몹들 지나가면서 한번 싹 돌려주는 느낌, 요런 느낌으로 하면 됩니다. 피스키퍼도 이제 이동용 하고 Somersault하고 요로코롬 요로코롬. 그래서 낮은 포인트를 줬고요. 그리고 또 메인 마탄의 사수 360도로 바꾸고 범위 늘리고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보여주는 게 맞아. 느낌 오셨죠? 요런 느낌입니다. 몬스터로 갈까? 요런 느낌입니다. 너무 좋죠? 투포 잘 확인해 주시고, 절멸은 이제 보스 잡이용, 보스도 나오니까 느낌 아시겠죠? 그래서 샷건 이렇게 두 개 썼고, 나머지 강력한 라이플 스킬들은 셋 다 보스 잡이용이라 보시면 돼요. 오케이? 어차피 bullet으로 초기화가 자주 돼서 bullet만 돌려도 쉽게 잡을 수 있고, 마탄 사수로 범위로 다 녹여 얼려버리고, 이퀄 써가지고 이제 추가적으로 더 챙겨주고, 이렇게 잡몹 잡으면서 카던 플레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잡몹도 잡고 보스도 잡아야 하니까 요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어렵지 않죠? 요렇게 찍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좀 더 연구가 되었을 때, 좋은 정보 있을 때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깜빡!